북한의 확성기에서 흘러나오는 소음에 접경 지역 주민들의 고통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한 달 넘게 소음 피해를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한 심리 회복 지원이 시작되는데 관련 내용을 김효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산한 바람소리에 사람들이 뭐라고 외치는 소리가 섞여 있습니다. 비명인지 함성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귀를 쫑긋 세워보지만 알 수 없는 으스스한 소리가 커졌다 작아졌다 불규칙적으로 흘러나올 뿐입니다. 마치 귀신의 집에서 들었던 귀신 소리 같습니다. 기분 나쁘고 소름이 돋는 이 기괴한 소리, 바로 북한의 대남 방송입니다. 북한은 지난 7월 말부터 대남 확성기를 통해 알 수 없는 소음을 송출 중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울리는 소리에 인근 주민들은 놀랄 때도 많고 밤엔 제대로 자지 못해 스트레스가 심한 상태입니다. 인천광역시에 따르면 북한의 대남 확성기 소음으로 수면장애, 노이로제 같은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는 주민은 4천여 명. 인천광역시가 이들을 위한 지원 대책을 긴급 시행합니다. 지원 방안은 크게 세 가지로 가장 먼저 소음 피해의 객관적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한 소음 강도와 규모를 측정합니다. 주민의 스트레스를 측정하고 이에 따른 검사와 상담도 실시합니다. 특히 강화군 송해면, 양사면, 교동면 일대 피해 지역엔 인천시 마음건강버스를 우선적으로 투입합니다. 농가 가축들이 소리를 듣고 사산하는 피해가 발생함에 따라 스트레스 완화제 배부와 방역 홍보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북소음방송 주민 피해 예방 및 최소화를 위한 중장기 대책 마련이라든지 법 개정을 통한 주민소음 피해 지원 근거 마련 등 중앙정부와 협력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주민들이 필요한 조치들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접경 지역 주민 피해를 최소화하는 우리 정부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KFN뉴스 김효진입니다.